1962년 10월 14일부터 10월 27일까지 13일간 전 세계는 숨을 죽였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쿠바 미사일 위기라는 파괴적인 핵전쟁 직전에 서 있었습니다. 카리브해는 치명적인 체스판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소련이 쿠바에 핵미사일을 배치하려는 계획을 발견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섬나라의 공격용 무기가 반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 반경 500해리 이내의 쿠바 주변 해역을 순찰하는 격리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바다 깊은 곳에 숨어있던 소리 없는 위협이 움직였습니다. 핵어뢰로 무장한 소련 잠수함 B-59가 조용히 쿠바에 접근했습니다. 안타깝게도 B-59는 냉전 시대의 해상 감시선인 록히드 P-2 넵튠의 눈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P-2는 레이더, 자기 이상 탐지기, 소노부이를 사용하여 미 해군이 B-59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잠수함의 수면 위로 신호를 보내기 위해 연습용 수심탄을 투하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극도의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B-59 내부의 온도는 45도까지 치솟았고 모스크바와의 연락이 두절되었으며 배터리 전력은 극도로 부족했습니다. 지친 승무원들은 미 해군의 연습용 수심 폭탄 폭발과 함께 전쟁이 발발한 것으로 잘못 믿었습니다. 잠수함 지휘부가 미국 함정을 향해 핵어뢰를 발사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소함대 사령관 바실리 아르키포프가 반대했습니다. 아르키포프는 충분한 정보가 부족하고 어뢰를 발사하면 전 세계가 핵전쟁에 빠질 수 있다고 주장하며 발사를 간신히 막았습니다. 결국 B-59는 모습을 드러내고 후퇴했습니다. 세계는 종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P-2 넵튠과 다른 대잠수함 전력이 B-59를 탐지하고 강제로 수면 위로 끌어올린 덕분에 바실리 아르키포프의 결정적인 반대가 세상을 온전하게 지켜낸 위험한 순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사건에서 P-2 넵튠의 역할은 종종 간과되지만 간접적으로 수백만 명을 구했습니다. 넵튠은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해상 초계 및 대잠전 항공기로서 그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마지막 SPEH 버전은 첨단 감시 시스템을 갖추고 핵심도 폭탄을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2차 세계대전 이후 개발부터 1980년대 군에서 퇴역하기까지의 넵튠의 이야기를 살펴보세요. 하지만 넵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민간 항공 소방기로 새로운 용도를 찾아 2017년까지 활약했습니다. 넵튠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서비스 역사 덕분에 항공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넵튠의 탄생. 록히드 넵튠의 역사는 2차 세계대전 말기에 시작되었지만 그 뿌리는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진주만 공습 하루 전인 1941년 12월 6일 록히드의 베가 자회사는 민간 벤처로 새로운 지상 기반 순찰 폭격기 설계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전시 생산이 새로운 디자인보다는 즉시 사용 가능한 항공기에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낮게 유지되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은 미 해군의 가장 큰 문제점을 드러냈는데 바로 통합 PBY 카탈리나 같은 기존 초계기로는 첨단 잠수함 위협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해군은 해상 순찰과 대잠수함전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더 뛰어난 성능의 지상 기반 항공기가 필요했습니다. 1983년 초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해군의 초점은 사용 가능한 항공기를 구입하는 것에서 더 나은 새 항공기를 개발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해군은 1943년 2월 19일 록히드의 베가사의 XPI V1 넵튠 시제품 2대에 대한 구매 의향서를 보냈고 1944년 4월 4일 공식 계약이 체결된 후 불과 열흘 만에 105대의 항공기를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넵튠은 초계 폭격기 개발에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민간 여객기 설계에서 출발한 록히드의 허드슨, 벤큐라, 하푼과 달리 PEV는 록히드 최초의 해상 초계용 특수 폭격기가 되었습니다. PIV는 육상 해상 순찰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최초의 미국 항공기이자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최초의 해군 항공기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간편한 제조와 유지보수에 중점을 둔 록히드의 접근 방식은 넵튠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실용적인 접근 방식은 이 항공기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존 와솔과 그의 베가팀은 몇 가지 혁신적인 제조 아이디어를 현실화했습니다. 동체의 곡선형 디자인으로 균일한 금속 스킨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항공기의 하위 어셈블리로 접근이 용이하고 최종 조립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한 생산 선택은 놀라운 유지보수 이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승무원들은 엔진은 30분, 프로펠러는 22분, 외부 날개 패널은 79분 만에 교체할 수 있습니다. 넵튠의 세발 자전거 하부 구조는 대형 초계기의 핵심 기능인 테일 드래거에 비해 지상 조종성과 가시성을 개선했습니다. 원래 설계는 25,000, 35,000파운드 무게의 항공기를 목표로 했습니다. 동력으로 작동하는 포탑, 세발자전거 랜딩 기어, 어뢰, 폭탄, 심도탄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특징이었습니다. 각각 2,000마력을 내는 두 개의 라이트 R3350 방사형 엔진이 항공기에 동력을 공급했습니다. 1941년에 설계 작업이 시작되었지만 1944년에 프로그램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13개월의 개발 기간 끝에 첫 번째 XPEV1 프로토타입 국번호 43237 2 테스트에 투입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XPEV1 프로토타입은 1945년 5월 17일 캘리포니아 버뱅크에서 첫 비행을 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부드러운 방향 안정성, 우수한 기동성, 안정적인 단일 엔진 제어 등 첫날부터 뛰어난 조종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스트 결과 프로토타입의 등지느러미를 생산 항공기에서 제거한 것만 큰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넵튠 개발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도 계속되어 1946년 말부터 인도가 시작되었고 1947년 3월 첫 번째 생산 PEV 1호기가 함대에 합류했습니다. PEV 넵튠의 디자인 혁신.
록히드 P-2 넵튠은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운영 유연성을 결합한 엔지니어링 혁신으로 다른 항공기들과 차별화되었습니다. 해상 순찰용으로 설계된 이 독창적인 항공기는 조종사가 바다 위를 장시간 비행하는 동안 직면하는 어려움을 깊이 이해한 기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넵튠의 설계는 해상 환경에 적응하는 데 탁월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해상 감시 및 잠수함 사냥 작전에서 발생하는 저고도의 난기류를 견딜 수 있도록 기체를 제작했습니다. 이러한 설계 덕분에 조종사는 장시간 순찰 중에도 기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넵튠의 특이한 VariCam 꼬리는 넵튠의 가장 독특한 특징이 되었습니다. 이 복잡한 메커니즘은 수평 stabilizer의 camber를 변경하여 항력을 줄이면서 강력한 trim tab처럼 작동했습니다. 파일럿들은 11, 3시간의 비행 동안 연료가 연소되는 동안 항공기의 무게중심을 관리하기 위해 VariCam이 필요했습니다. VariCam은 매우 잘 작동했기 때문에 슈퍼 엘리베이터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이후 모델에는 흥미로운 비대칭 엔진 냉각 배기 설정이 적용되었습니다. 오른쪽 나셀은 하나의 배기 스택과 두 개의 카울 플랩을 사용했고 왼쪽 나셀은 두 개의 배기 스택과 하나의 카울 플랩을 사용했습니다. 이 특이한 설계 덕분에 항공기의 열 관리와 엔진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넵튠의 동체는 더 많은 잠수함 사냥 및 전자정보 장비를 장착할 수 있도록 진화하면서 길어졌습니다. 꼬리 끝 부분에는 수중 잠수함을 탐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기 이상 탐지기 붐이 장착되었습니다. 넵튠의 엔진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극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처음에 각각 2300마력을 내는 두 개의 Wright R3350 2열 duplex Cyclone radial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이 엔진은 B-29에서 문제를 일으켰지만 전시 경험을 통해 R3350B의 냉각 문제와 잘못 설계된 배기 시스템을 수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PIV4는 터보 컴파운드 라이트 엔진으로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이 R3350은 각각 약 150마력을 추가하는 3개의 동력 회수 터빈을 사용했습니다. 동력 회수 터빈은 배기 구동 터보차저 임펠러처럼 작동하지만 구동 컴프레서 대신 유체 커플링을 통해 크랭크축으로 토크를 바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PIVOF 모델은 피스톤 엔진과 제트 엔진을 모두 사용한 최초의 항공기 중 하나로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Underwing pod에 장착된 두 개의 웨스팅하우스 J34 터보제트 엔진은 각각 3,500파운드의 추력을 추가했습니다. 해군은 이륙을 어렵게 만드는 4톤의 전자 장비를 추가한 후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제트 엔진은 무게를 줄이고 복잡성을 줄이기 위해 피스톤 엔진과 동일한 115, 145 AV가스 연료를 사용했습니다. 제트 pod에는 J34가 작동하지 않을 때 닫혀있는 흡기 도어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풍동을 방지하고 조종사가 장시간 순찰 중에 피스톤 엔진만 사용하여 효율적으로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넵튠의 비행 갑판은 제작 과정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록히드는 PEV-7의 엔진 컨트롤을 조종사 사이에서 오버헤드 콘솔 앞쪽으로 옮겼습니다. 이 변경으로 인해 캐노피에 돌출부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계기판 중앙에 floating board가 있는 대형 레이더 중계기 스크린을 추가했습니다. 비행 엔지니어는 조종사 뒤에 점프 좌석에 앉았습니다. 비행기 기장이라고 불렸지만 이 승무원은 조종사는 아니었지만 많은 연료 부하 관리와 같은 중요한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이 역할은 넵튠이 조종사에게 가장 필요한 곳에 기술 전문 지식을 제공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PEV는 모든 면에서 B-17보다 크고 조종사, 관측자, 무기 시스템 운영자, radioman, 항해사, 전자 전문가 등 최대 12명의 승무원이 더 필요했습니다. 이 팀은 넵튠의 복잡한 해상 감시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협력했습니다. 트러블 터틀, 기록 경신. 1946년 9월 미 해군은 야심찬 거북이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인 목표는 최신 초계 폭격기인 록히드 넵튠의 성능을 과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임무는 더 깊숙이 들어가 하늘에서 인간의 인내의 한계를 시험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체스터 니미츠 제독이 직접 이 작전에 착수하여 비행거리 연장, 마라톤 임무 중 승무원의 생리적 피해에 대한 이해, 장거리 항법 숙달에 대한 해답을 찾았습니다. 원자시대의 여명기에 해군은 병력과 기계가 실제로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이 특별한 도전을 위해 선택된 항공기는 세 번째로 생산된 P-IV-1 넵튠 국 번호 89082가 이었습니다. 하지만 비행을 시작하기 전에 록히드 전문가들이 설계한 급진적인 변형이 필요했습니다. 독특한 노즈 터렛을 포함한 모든 포탑을 뜯어내고 화력을 희생해 연료만 남겼습니다. 폭탄칸은 거대한 연료 저장소가 되었고 더 많은 탱크가 후방 동체와 바깥쪽 날개에 채워졌습니다. 수평선을 향해 뻗은 팔처럼 분사 가능한 팁 탱크가 추가되었습니다. 비행기의 기수는 48갤런의 연료를 추가로 삼키기 위해 늘어났고 심지어 기수바퀴 우물에는 370갤런의 기름 탱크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 날개에 달린 가스 탱크를 전 세계로 날아갈 4명의 조종사를 지탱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입방 인치가 투입되었습니다. 여정을 위해 짐을 가득 실은 넵튠의 무게는 무려 8561파운드로 일반적인 최대 이륙 중량보다 12톤이나 더 무거웠습니다. 이는 당시 트윈 엔진 항공기가 시도한 이륙 중 가장 무거운 무게였습니다. 이 역사적인 비행을 맡은 4명의 승무원이 얼마나 큰 부담을 느꼈을지 상상해보세요. 임무의 리더인 토마스 데이비스 중령과 유진 랭킨, 월터 리드 중령, 로이 타벨링 중령이 함께했습니다. 이들은 예상치 못한 다섯 번째 승객인 9개월 된 회색 캥거루 조이를 태우고 워싱턴 D.C.의 국립동물원으로 향하는 선물입니다.
역사적인 여행은 오후 6시 11분 퍼스 인근 피어스 비행장에서 호주의 별빛 아래서 시작되었습니다. 1946년 9월 29일 오후 6시 승무원들은 과부하가 걸린 항공기를 활주로에 내려놓으며 랜딩 기어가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깊은 우려로 긴장을 늦추지 못했습니다. 항공기에 부분적으로 연료를 채운 후 지상 승무원들은 탱크에 연료를 채우는 작업을 마쳤습니다. 넵튠이 속도를 내며 87노트에 달하자 데이비스 중령은 제트 보조 이륙병 4개를 능숙하게 작동시켰습니다. 불같은 추진력이 이 무거운 폭격기를 115노트까지 끌어올렸고 마침내 아슬아슬한 이륙로를 거쳐 지상에서 이륙했습니다. 다 쓴 제트 보조 이륙병을 인도양 상공에 떨어뜨리자 집단적인 안도의 한숨이 조종석을 가득 채웠습니다. 뉴기니와 솔로몬 제도 상공의 그레이트 서클 코스를 따라 고된 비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4명의 파일럿은 넵튠의 비좁은 공간 안에서 2시간마다 자리를 바꾸며 피로와 싸우고 긴 시간 동안 정신력을 유지하기 위해 고된 일과를 유지했습니다. 둘째 날 새벽, 이들은 하와이 제도 상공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정은 이들의 기계를 혹독하게 시험했습니다. 끊임없는 역풍이 그들을 남쪽으로 밀어붙였고 데이비스 중령은 귀중한 연료를 절약하기 위해 항공기를 표류시키는 계산적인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횡단하는 동안 조종사에게 악몽과도 같은 난기류와 영하의 비, 무시무시한 얼음이 쌓이는 악천후 속을 비행했습니다. 데이비스는 나중에 폭풍으로 인해 이미 무거운 기체에 약 1000파운드의 얼음이 쌓였다고 추정했습니다. 무려 55시간 17분 동안 공중에 머물며 피로가 쌓이고 연료 게이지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진 데이비스는 어렵지만 필요한 결정을 내렸고 워싱턴 D.C. 목적지에서 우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침내 오전 11시 28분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에 착륙한 트루큘런트 터틀 C. 이 네 사람은 무려 11,235 6마일을 논스톱으로 비행했습니다. 이들의 업적은 이전의 비행거리 기록을 깨고 모든 항공기로는 16년, 피스톤 엔진 비행기로는 40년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제임스 포레스탈 해군 장관은 놀라운 기술, 용기, 인내심을 보여준 두 조종사에게 공로 비행 십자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트루큘런트 터틀은 1953년에 퇴역했지만 그 유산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넵튠은 플로리다 펜사콜라에 있는 국립해군항공박물관에 자랑스럽게 서 있으며 넵튠의 능력뿐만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인간 정신의 능력을 기념하는 기념비적인 존재입니다. 냉전 수호자 넵튠의 주요 임무. 냉전 기간 내내 서양의 해양 이익을 묵묵히 지켜온 수호자는 P-2 넵튠이었습니다. 전 세계 해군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임무 영역에서 이 함정을 사용했습니다. 넵튠은 수중 사냥에 능했습니다. 넵튠의 통합 탐지 기술은 해상 순찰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배에 장착된 ANAPS-20 수면 탐색 레이더는 멀리서도 수면과 스노클링 중인 잠수함을 포착했습니다. 승무원들은 370km를 탐지하는 이 강력한 레이더를 통해 주변 환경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의 기체에 다양한 감지 기술을 결합하여 PAB를 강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잠수함에 잠긴 잠수함은 미세한 자기장 변화를 일으켰고 이를 ANSQ-8 자기 이상 탐지기가 확장된 꼬리붐에서 관찰했습니다. 넵튠 승무원들은 비행기의 후방 스테이션에서 소노부이를 투하하여 접촉자를 추적했습니다. 잠수함을 찾은 후 P-2 넵튠은 파괴적인 무기를 발사합니다. 대형 폭탄실에 자동으로 표적을 찾아내는 MK-44 또는 MK-46 음향 유도 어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이상 탐지기가 보고한 후 근거리 공격에는 재래식 심도 폭탄이 사용됩니다. P2는 MK-101 룰루 핵 심도탄을 탑재할 수 있어 냉전 시대의 전략적 억지력을 입증했습니다. 넵튠은 적 잠수함이 항구나 해협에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 해군 기뢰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냉전 시대 소련 잠수함은 넵튠의 잠수함 사냥 기술을 시험했습니다. 호주 공군 P-2 넵튠은 리어먼스 서호주, 코코스 제도, 인도양, 버터워스, 말레이시아 등 중요한 해상 항로에서 소련 잠수함을 만났습니다. 코드명 게이 로버와 갤리 슬레이브로 불리는 호주의 장거리 초계 임무는 레이더, 자기 이상 탐지기, 소노부이를 사용하여 인도양과 동남아시아 해역에서 추적, 정보 수집, 군사적 존재감을 과시하는 치열한 고양이와 쥐 게임과도 같습니다. P-2 넵튠은 1960년대 중반 최신형 P-3 오리온이 등장하기 전까지 미국과 동맹국의 주요 육상 기반 대잠전 초계기였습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만남은 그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잠수함 사냥 외에도 PIB는 훌륭한 정보 수집기였습니다. 넵튠은 첨단 전자장치를 사용하여 적의 통신과 레이더 신호를 가로채 전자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임무는 때때로 위험한 지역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1959년부터 1967년까지 대만에 기반을 둔 CIA PIV-CU 넵튠스는 중국 본토를 감시하기 위해 저고도 야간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중국이 4대의 비행기를 격추하여 승무원 전원이 사망하는 등 비밀 임무는 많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냉전 시대에는 넵튠 전투기가 전투를 벌였습니다. 1950년 말 소련의 미그-15 전투기 4대가 블라디보스토크 근처에서 VP-6 넵튠을 요격했습니다. 전투기가 너무 가까이 접근하자 넵튠의 꼬리 사수가 경고 사격을 가해 미그 한 대가 폭파했습니다. 승무원들은 저공 비행으로 탈출했습니다. 넵튠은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에서 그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넵튠은 쿠바를 오가는 소련 함정과 잠수함을 따라다니며 핵 대치 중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미국은 넵튠을 핵 억지력으로 잠시 사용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미 해군은 정치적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해 핵 공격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팻맨 핵폭탄은 항공모함에 탑재하기에는 너무 컸습니다. 해군 병기국은 PIB의 폭탄 탑재시를 위해 25개의 리틀보이 핵폭탄을 제조했습니다. 해군은 1948년 넵튠을 발사하기 위해 항공모함에 제트보조 이륙 로켓 부스터를 추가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넵튠은 항모에 착륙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임시 항모 기반 핵타격 부대에는 한 가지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핵공격 후 승무원들은 해군 함정 근처의 아군 비행장이나 도랑을 찾아야 했습니다.
넵튠의 핵 기능은 항공모함 기반 핵폭격기가 등장할 때까지 그 공백을 메웠습니다. 하지만 넵튠은 이 비행기의 적응력과 해군의 핵시대에 대한 열망을 증명했습니다. 전투의 해왕성, 한국에서 베트남까지. 록히드 넵튠은 수많은 전쟁터에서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공중감시부터 동남아시아의 전자전까지 해상 초계 임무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했습니다. 넵튠의 첫 전투 경험은 한국전쟁이었으며 이 전쟁에서 넵튠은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PIB 항공기는 적진 뒤에서 중요한 해상 및 육상 정찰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항속 거리가 길고 내구성이 뛰어나 재보급 없이 넓은 지역을 감시하는 데 이상적이었습니다. 연합군은 중요한 적의 움직임과 위치 데이터를 확보했습니다. 록히드 P-2B는 다른 정찰기가 비행할 수 없는 위치에서 비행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영공에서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베트남전 당시 넵튠은 가장 적응력이 뛰어난 미국 플랫폼 중 하나였습니다. 해군은 P-2B를 건십, 정찰, 센서 배치, 해상 초계기로 배치했습니다. 미 육군 제1무선 연구중대 항공는 캄란 공군 기지에서 이 크레이지 캣 항공기를 비행했습니다. 특수 개조된 APE 넵튠스는 전자 페러스 항공기였습니다. 적의 통신을 비밀리에 감시하기 위해 저출력 전술 음성 및 모스부호 신호를 감청했습니다. 67 관측 비행대대 린디는 유명한 사례입니다. 이글루 화이트 임무는 기밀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들은 북베트남의 움직임을 감시하기 위해 호치민 트레일을 따라 지진 및 음향 센서를 설치한 개조된 OPE-2 항공기를 사용했습니다. 1967년과 1968년 라오스와 베트남으로 비밀 비행 중 지상 사격으로 비행기 3대와 승무원 수십 명을 잃었습니다. 67 관측 비행대는 PIV 대통령 표창을 받은 유일한 부대였습니다. 첨단 전방 적외선 및 저조도 TV를 사용하는 트레일로드 차단 다중 센서 프로젝트를 위해 크게 개조된 항공기 4대가 등장했습니다. 상당한 개조를 거친 육군 P-22 전자전 항공기. 1982년 포클랜드 전쟁은 넵튠의 마지막 전투 참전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 해군의 마지막 두 대의 넵튠은 중요한 남대서양 정찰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5월 4일 아르헨티나 넵튠이 포트 스탠리 남쪽 85마일 지점에서 영국 군함을 발견했습니다. HMS 셰필드를 인식한 후 엑소셋 미사일을 장착한 두 대의 다소 슈퍼 에텐다드의 표적 데이터를 전달했습니다. 현대 해전에서는 낡은 넵튠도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동시 공격으로 영국 구축함이 침몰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미국의 무기 금수 조치와 부품 부족으로 전쟁 전에 남은 넵튠스를 퇴역시켰습니다. 세컨드 라이프, 군용기에서 소방관까지.
록히드 넵튠 항공기는 화려한 군 경력이 끝난 후 공중 소방관이라는 놀라운 새로운 용도를 발견했습니다. 한때 잠수함을 사냥하고 정보를 수집하던 이 강력한 해상 초계 폭격기는 북미의 산불을 진압하는 데 완벽하게 활용되었습니다. PIV 항공기의 군용에서 소방용으로의 여정은 1970년대에 시작되었습니다. 마르타 아멜리아 티몬스는 1993년 뉴멕시코주 알라모고도에 있는 블랙힐스 항공을 인수하여 몬태나주 미소울라로 사업장을 이전했습니다. 그녀의 회사인 넵튠 에비에이션은 넵튠의 민간기업 유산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PEV 군용 설계는 새로운 역할에 자연스럽게 적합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스타일의 전투 피해를 흡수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구조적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 라고 넵튠 에비에이션의 댄 스나이더는 설명합니다. 이 항공기의 원래 디자인은 또 다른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폭탄 베이가 있어 지연 탱크가 매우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를 소방기로 개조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팀은 원래의 폭탄 베이 어셈블리를 제거하고 특수 덤프 메커니즘을 갖춘 맞춤형 2080갤런 난연 탱크를 설치했습니다. 연방항공유조선 관계자들은 시스템을 철저히 검사, 테스트 및 인증했습니다. PEV 독특한 추진 시스템은 화재 진압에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기존의 방사형 피스톤 엔진과 추가 제트 엔진을 결합하여 조종사가 산악 지역에서도 쉽게 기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설정은 조종사에게 이륙과 적어도 산악 비행에 필요한 동력을 제공했기 때문에 완전히 적재된 항공기는 외딴 비행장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넵튠 에비에이션은 2017년까지 7대의 PIV 탱커를 비행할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4대는 미국 산림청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항공기들은 북미 전역에서 수많은 지역사회를 보호하고 수천 건의 산불을 진압했습니다. 2017년의 극심한 산불 시즌 동안 600만 갤런 이상의 지연제를 산불 현장에 투하했습니다. 전설적인 PIV는 2017년 10월 공식 퇴역 후 마지막 부름에 응했습니다. 5번과 13번 탱커는 퇴역한 지 며칠 만에 다시 투입되어 북부 캘리포니아 와인 산지에서 발생한 엄청난 화재를 진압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넵튠의 소방관으로서의 경력도 끝이 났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노후화였습니다. 이 항공기는 매우 오래되었고 유지 보수 비용이 증가했으며 예비 부품을 찾는 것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한 차세대 터빈 동력 항공 유조선, 예, BAE 146, C-130 Hercules, RJ-85, MD-87, 심지어 보잉 737이 취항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더 빠르고 더 많은 화물을 운송할 수 있으며 더 효율적이고 더 나은 신뢰성 및 또는 장기적인 운영 비용을 제공합니다.
냉전의 긴장감 속에서 보이지 않는 적을 사냥하는 것부터 거센 산불 위를 비행하는 것까지 록히드 P-2 넵튠은 항공 역사에 독특한 길을 개척했습니다. 단순한 초계기를 넘어 기록 경신자, 정보 수집기, 다목적 전투기, 그리고 잠시나마 핵억지력을 발휘한 전투기였습니다. Varicam tail과 하이브리드 엔진과 같은 독특한 요소를 갖춘 혁신적인 디자인 덕분에 수십 년 동안 다양한 역할에 적응하며 활약할 수 있었죠. 지금은 퇴역했지만 넵튠은 신뢰할 수 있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바다와 하늘을 지키는 수호자로서 진정한 비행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P-2 넵튠의 어떤 역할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